여기 쳇바퀴를 타다가 삐끗한 호두가 있습니다. 오늘은 쳇바퀴를 타는 햄스터를 일 분 동안 관찰할 겁니다. 민망했는지 저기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다시 쳇바퀴를 탑니다. 쳇바퀴를 열심히 타는 호두입니다. 하지만 살짝 삐끗했습니다. 왜 자꾸 삐끄러지는지 모르겠습니다. 호두가 이번에도 삐끗했습니다. 호두는 그래도 열심히 쳇바퀴를 탑니다. 주인이 움직이니 간식을 줄까 하고 이쪽으로 와봤다가 다시 쳇바퀴를 타러 가는 호두입니다. 아주 열심히 탑니다.